옛날 최영과 정몽주의 전기문을 보면 꼭 등장하는 악당이 있었으니 바로 이인임입니다. 어릴 때 기억나는 그는 그저 찌질한 악당에 지나지 않았으나 그는 결코 그런 일차원적인 캐릭터가 아닙니다. 장장 십사 년 동안 권력을 유지했던 것과 그 최영이 그 세월 동안 그를 건드리지 못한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인임은 과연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그의 집안은 성주의 호장 가문에서 시작해 오대조 이장경 때부터 고려정계에 등장했습니다. 그 뒤 수많은 과거급제자를 배출했으며 이인임 여섯 형제 중 세 명은 과거급제자고 맏형 이인복은 원나라 과거에도 급제한 수재였으며 명재상입니다. 그는 비록 음서로 출사했으나 문무양면에서 두드러진 재능을 보입니다. 종육품 전객시승으로 시작해 의전에 능하고 손님의 성향을 능숙히 파악해 큰 문제없이 일을 처리했으며 공민왕 오 년 강릉도 존무사 직책을 맡아 동북면 지배층의 내분을 조장해 큰 피해 없게 쌍성총관부를 접수하는 큰 공을 세웁니다. 물론 이성계 부자의 도움이 있긴 했지만 말입니다. 그 뒤 홍건적의 난 때 공을 세우고 공민왕 십이 년 덕흥군이 쳐들어올 때 진압군과 공민왕 간의 의견을 조율해 군사작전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는 데 큰 공을 세웁니다. 신돈 집권 때는 전민변정도감의 재판관을 맡아 억울한 송사를 적절히 처리했고 그 밖에 개혁정책의 행정을 맡아 이춘부와 더불어 좌우시중이 되어 정권의 핵심까지 오릅니다. 천삼백칠십 년엔 명목상이라 해도 사령관을 맡아 요동정벌을 수행하니 이쯤 되면 문무양 쪽에서 상당한 활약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재능은 다른 데 있었습니다. 그의 탁월한 능력은 변신이었습니다. 그는 신돈 집권기 좌시중으로 얼핏 신돈 정권의 요인이었고 개혁에 착수했으나 공민왕의 칼날을 피하는 건 물론 오히려 공백을 틈타 실세로 부상합니다. 의심 많은 공민왕의 모습을 보면 참으로 기묘할 지경입니다. 그의 변신을 고양이에 빗댈 만큼 그는 능수능란했습니다. 신돈 집권기 기간의 개혁정책을 사무적으로 처리했을 뿐이며 신돈 집권기 숙청위기에 처한 이색 등을 구제하는 등 고려 상층부와 그럭저럭 관계를 유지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능수능란함으로 그는 살아남았고 신돈 집권기에 제거된 다른 신료들의 공백을 채워 왕자의 후견인으로까지 격상이 됩니다. 그리고 그는 공민왕의 시해를 계기로 또 다른 형태의 부정적인 변신을 꾀합니다. 천삼백칠십사 년 공민왕이 시해당하자 이인임은 기민하게 움직여 시해범을 체포하고 명덕태후를 설득해 우왕을 옹립합니다. 이인임에 대한 신진사대부들의 반응은 과거에 어땠을지 모르지만 대중국 외교를 통해 이인임과 갈등하기 시작합니다. 왕이 시해당하면 재상이 처벌받는다. 누군가 이인임에게 그리 말하자 겁을 집어먹고 명나라의 질책을 피하고자 북원과 국교를 트게 되었다고 하지만 사실 그 당시 상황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원나라가 베이징에서 밀려났지만 만리장성 이북과 만주의 영향력이 남았고 명의 홍무제는 의심 많고 까칠해 고려에게 온갖 요구를 해 스트레스를 주는 상황. 거기다 대명 외교를 주도한 공민왕의 시해로 명은 어떠한 형태로든 시비를 걸 게 분명하기에 결국 양다리를 걸치기로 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신진사대부들의 반발이 터지자 이인임은 최영과 합세해 무자비한 탄압을 자행합니다. 그 결과로 공민왕 때 양성된 신진사대부들 상당수가 화를 당하거나 유배길에 오르니 대표적인 인사가 바로 정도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정의 신진 세력들이 사라지며 권문세족들이 기세를 떨치고 그 정점엔 이인임이 있었습니다. 우왕 삼 년 지윤 등이 우왕의 유모 장씨와 짜고 이인임을 노렸으나 최영을 내세워 이들을 제압하고 우왕 오 년에는 유력무장인 양백영까지 제거해 이인임 천하를 굳건히 합니다. 우왕은 이런 현실에 좌절하고 두려워해 이인임을 상부로 모시며 그의 집안 여인을 왕비로 맞이하고 정치를 잊은 채 향락에 빠집니다. 이인임을 정점으로 한 권신들은 전국에 종들을 보내 땅을 수탈하고 폭력을 자행합니다. 이인임은 방탕한 왕에게 가끔 잔소리를 해 나라 걱정하는 척하고 유배된 정몽주 등 일부 신진사대부들을 복직시켜 마치 공정하고 유연한 정치가인 양 행세하지만 스스로도 뇌물을 받고 권신들의 전횡과 특권을 보장하며 그들의 대변인이자 수장으로 십사 년간 고려를 지배한 것입니다. 그럼 충신 최영은 왜 모른 척하며 협력을 했는가? 바로 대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는 개혁 세력인 사대부를 불신해 자기 스스로 때려부쉈고 이인임 제거 뒤 정치적 공백을 메울 자신도 없었습니다. 실제로 최영이 집권한 뒤 얼마 안가 몰락한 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십사 년이 흘러 이런 이인임이 늙고 병들며 측근 임견미, 염흥방 등이 귀족 조반의 땅까지 뺏는 선 넘는 짓을 하자 그는 마침내 칼을 뽑습니다. 천삼백팔십팔 년 정월 개경에 피바람이 불게 됩니다. 이는 모든 이들이 바라던 바였으니 오랜 세월 이인임의 우산 밑에 있던 임견미, 염흥방 등 전횡을 일삼던 무리들이 최영, 이성계의 쿠데타로 모두 숙청당하고 이들의 수장인 이인임도 몰락하게 됩니다. 그는 최영의 청으로 간신히 목숨을 건져 경산부로 쫓겨나 동년 유월 위화도 회군으로 뒤집어진 혼란한 정국이 한창일 때 세상을 뜨게 됩니다. 위인에 대한 평가는 어떤 인간이냐보다 어떤 일을 했느냐에 달렸는데 그의 집권기간에 획기적인 변화는 전혀 없었습니다.
이인임은 대세에 적절히 순응하며 유지하는 데 능했기에 구체제에 가장 적합한 인물이었으나 그 당시 시대는 획기적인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변신에 능한 이는 흐름을 잘 탈 뿐이고 변화를 갈망하는 자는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는 법입니다. 바로 그랬기에 그는 새로운 시대를 연 영웅들에게 간신이며 기회주의자로 기억될 뿐이었습니다. 치세의 능신, 난세의 간웅이었던 이인임의 일생이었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